혹은 뭐가 와야 될까요? 근호를 포함한 복잡한 식의 계산입니다. 적으십시오. 근호를 포함한 복잡한 식의 계산입니다. 자, 근호를 포함한 복잡한 식의 계산이라는 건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크고 C가 영보다 클 때 괄호가 있는 경우 분배 법칙이나 곱셈 공식을 이용하여 괄호를 풀어서 계산한다라고 이야기를 해놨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맨 처음에 루트 A와 루트 B를 곱하면 여기는 루트 에이비가 되는 겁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는 루트 A하고 루트 C를 곱하면 루트 에이씨가 됩니다라는 이야기야. 그래서 얘는 예를 들면 앞에 건 루트 얼마야? 루트 십팔이죠. 뒤에는 얼마일까요? 이 루트 구가 되는 거 아니야? 이 루트 구. 루트 십팔이란 건 얼마입니까? 삼 루트 이가 되고 이 값은 삼이니까 삼 곱하기 이는 육이 되겠죠. 맞나요? 자, 여기는 C가 루트 C가 A랑 B에 곱해지기 때문에 앞에 거는 얼마가 될까요? 루트 에이씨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비씨가 됩니다. 알겠죠? 알겠습니까? 삼 번은 앞에 거 제곱하면 자, 루트 A의 제곱 곱셈 공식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둘 다 될 거 아니야? 이 루트 A와 이 루트 B, 그 다음에 플러스 루트 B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루트 A의 제곱은 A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에이비, 그 다음에 플러스 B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기는 뭐냐면
왜 B 앞에 플러스?
아, 여기가 플러스가 되면 여기가 플러스 될 거 아니야. 이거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는 지금 두 개를 합해서 쓴 겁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루트 A 플러스 루트 B의 제곱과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이 따로 있잖아. 얘를 하나로 합쳐서 그냥 루트 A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으로 적은 거예요. 무슨 뜻인 줄 알겠죠? 오케이. 사 번은 뭡니까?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공식이죠. 그래서 앞에 거 루트 A의 제곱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이니까 얘는 A 마이너스 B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왜, 왜 저렇게 돼요?
어떤 거? 몇 번?
마지막에
사 번? 사, 오 번? 오 번이 어딨노? 요거 요거 사 번? 사 번 공식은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공식이잖아요. 앞에 거 A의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의 제곱의 공식이잖아요. 그렇죠?
삼 번은
예.
플러스가 되는지 아직도 이해가 안 됐어요.
아, 무슨 말이냐면 삼 번은 여기가 플러스일 때는 어? 얘가 플러스가 된단 말이야. 이해됩니까?
네.
어, 플러스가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잖아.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가 된다는 이야기야. 그러니까 두 개를 합한 공식입니다. 이런 말.
그 뒤에 거는 왜 플러스가 돼요? 저,
이 식하고 이 식이 지금 같은 식이잖아요.
네?
같은 자리에 있는 거잖아.
아니, 아니, 아니. 저거,
이게 플러스면 이게 플러스라고. 루트 A의 제곱이 A가 되는 거니까.
근데 그, B 앞에 있는 플러스 있잖아요.
아, 여기는 원래 플러스죠.
왜요?
완전 제곱이니까. A 플러스 B의 제곱 공식이잖아요. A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 공식이라고.
네.
그러니까. 그리고 다시 말하면 삼 번은 뭘 이야기하냐면 루트 A 플러스 루트 B의 제곱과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을 따로 적어야 되는데 여기는 얼마야? 앞에 거 제곱하면 A지.
네.
이 루트 에이비잖아. 뒤에 건 B잖아. 여기는 A 마이너스 이 루트 에이비 플러스 B잖아. 얘를 하나로 합해서 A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에이비 플러스 B라고 적은 거라고.
아, 네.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자, 이 번. 어, 덧셈과 뺄셈, 곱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경우에는 당연히 무리식도 곱셈, 나눗셈을 먼저 계산하고, 알겠습니까? 앞에서 차례대로 계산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놨습니다. 자, 삼 번에 보면 분모에 근호가 있는 경우 분모 분자를 유리화한다라고 해놨죠. 자, 이거 어떻게 유리화하냐면 보세요. 는이, 는 옆에다가 는 하기 전에 이렇게, 이렇게 쓰세요. 는을 곱하기로 고치세요. 루트 A 곱하기 루트 A로 쓰세요. 맞죠? 그럼 루트 A와 루트 A 곱하면 밑에는 뭐 되겠어? A가 될 것이고 여기는 루트 B 플러스 루트 C 곱하기 루트 A가 됩니다. 알겠죠? 뭐 굳이 적자면 A분의 얘는 얼마입니까? 루트 에이비죠. 뒤에 건 얼마 되죠? 루트 에이씨가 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기는 분모 분자에다 뭘 곱할까요? 분모 분자에다가 뭘 곱할까요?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죠. 이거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가 되는 거죠. 맞죠? 이렇게 곱한다. 그러면 여기 얼마겠습니까? 루트 A의 제곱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에 C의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란 말이에요. 이해되죠? 그럼 여기는 A 마이너스 B 위에 거 그대로 적읍시다. 이렇게 적어놓으면 되겠어. 이해되죠? 음. 됐습니까? 만일에 분모가 여기 있는 것처럼 A 플러스 루트 B로 돼 있을 때는 분모 분자에다가 A 마이너스 B분의 A 마이너스 루트 B를 곱해라 이런 말이죠. 자, 요거 설명할게요. 이거 설명할게요. 일 번을 설명하면 이래 되는 거야. 뭐야? 분모가 a 플러스 루트 b분의 일로 돼 있잖아. 그럼 이건 유리화할 때는 뭘 곱해라? a 마이너스 루트 b분의 a 마이너스 루트 b를 곱하라는 이야기야. 일 번은. 알겠죠? 어? 요거 일 번. 이 번은 분모가 a 마이너스 루트 b분의 일로 돼 있다면 유리화하려면 a 플러스 루트 b분의 a 플러스 루트 b를 곱해라는 이야기야. 삼 번은 분모가 루트 a 플러스 루트 b분의 일로 돼 있다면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분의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를 곱해라 이런 말이야. 이해되죠? 그럼 여기는 얼마 됩니까? a 마이너스 b잖아. 그러니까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가 되는 거야. 자, 사 번은 어떻게 될까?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분의 일이 됐다면 루트 a 플러스 루트 b, 루트 a 플러스 루트 b라고 적어라 이런 말이야. 됐죠? 그럼 밑에는 뭐 되겠어? a 마이너스 b잖아. 그럼 루트 a 플러스 루트 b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음. 자, 그래서 밑에 뭐 근호를 포함한 복잡한 식의 계산, 괄호가 있으면 분배 법칙을 이용하여 괄호 풀어라. 근호 안에 제곱인수는 인수는 근호 밖으로 꺼내라. 분모에 무리수가 있으면 유리화해라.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경우는 곱셈과 나눗셈을 먼저 계산한 후 앞에서부터 계산해라. 이렇게 해놨습니다.
인수가 뭐예요, 인수?
인수는 약수. 약수를 인수라고 하잖아요.
어,
예. 자, 삼 번 문제 봅시다. 삼 번. 삼 번. 예, 다음을 계산하여라. 이렇게 해놨어. 자, 여기서부터 한번 봅시다. 이거 이렇게 곱하면 얼마 됩니까? 이 루트 삼이죠. 뒤에는 얼마 되지? 루트 십팔이지. 루트 십팔은 삼 루트 이가 됩니다. 더 이상 계산이 되진 않죠. 자, 여기서 루트 이십사는 얼마지? 이 루트 육이지. 루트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예요. 그럼 여기는 얼마 될까? 이 루트 십팔 마이너스 뒤에 건 얼마입니까? 사 루트 십이죠. 이건 삼 루트 이잖아. 그러니까 얼마 돼버려? 육 루트 이. 이건 이 루트 삼이죠. 팔 루트 삼. 그렇죠? 루트 삼십이는 사 루트 이. 루트 이 루트 이 곱하면은 이분의 육 루트 이. 그럼 사 루트 이 마이너스 삼 루트 이죠. 그럼 그 값은 얼마 돼버려? 루트 이가 된다라는 이야기야. 루트 이. 이건 이렇게 곱하면 얼마일까?
루트 삼.
루트 삼이 돼버려. 얘는 약분하면 얼마 돼버려?
그냥 루트 이입니다. 루트 이. 알겠죠? 루트 이. 그 다음에 얘는 얼마 되겠어? 오 루트 이죠. 얘는 루트 십이죠. 얘는 이 루트 십이죠. 얘는 루트 오십이지. 루트 오십은 얼마게?
오 루트 이.
이십오 곱하기 이니까 오 루트 이죠. 그럼 오 루트 이, 오 루트 이 없어지고 얘는 얼마 될까? 루트 십이 된단 말이야. 루트 십. 됐죠? 루트 십.
선생님, 근데 일 번은 왜 오 루트, 오 루트 오가 왜 안 돼요?
어떤 게요?
일 번.
일 번? 아, 동류항이 아니니까 계산이 안 됩니다, 이거.
아,
그렇지? 자, 여기는 얼마일까? 루트 사십오죠? 루트 사십오라고 적자. 얘는 얼마입니까? 루트 삼십육이라고 적자. 얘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 루트 오라고 적자. 뒤에 건 얼마죠? 루트 백이 되겠죠. 얘는 얼마지?
삼 루트 육.
삼 루트 오. 얘는 육이죠. 이 루트 오죠. 뒤에 십이죠. 삼 루트 오, 이 루트 오는 루트 오 마이너스 사가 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쌤, 왜,
쌤, 아니에요.
이해되죠?
플러스죠.
어떤 게?
마이너스 루트 오 곱하기 마이너스.
아, 예, 플러스네요. 쏘리.
아, 어쩌지.
플러스, 플러스. 얼마입니까?
십육.
예, 십육이 답이 됩니다. 십육. 자, 유형 삼 번은 이 값을 계산하면 a 루트 이 플러스 b 루트 십이 된다라고 그랬잖아요. 맞죠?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얼마겠습니까? 처음에 루트 십팔이죠. 뒤에 거는 루트 구십. 뒤에 건 이렇게 해야 돼. 자, 루트 이가 있죠. 삼 플러스 루트 백이십오잖아. 근데 백이십오는 얼마입니까?
오 루트 오.
오 루트 오예요. 곱하기 루트 이분의 일. 그렇지? 얘는 얼만데? 루트 십팔은 삼 루트 이죠. 구십은 얼마 돼? 십육 곱하기 오잖아. 아, 십육 곱하기 오니까 구십은 삼 루트 얼마 되는 거야? 그냥 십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삼 루트 십. 됐습니까? 삼 루트 십. 삼 루트 십. 얘는 얼마 되죠? 루트 이분의 삼. 루트 이분의 삼인데 이거 이렇게 하자. 이거 유리화하면 얼마 돼버리죠? 루트 이분의 일은 루트 이분의 루트 이 곱하면 이분의 루트 이지. 이분의 루트 이. 얘는 이렇게 곱하면 얼마일까? 이분의 삼 루트 이겠죠? 뒤에 건 얼마 돼버려? 이분의 오 루트 십이죠. 맞죠? 뭐가 동류항이야? 이거 두 개 동류항이잖아. 앞에 거 삼이고 뒤에 얼마야? 이분의 삼이지. 중간에 뭐가 와? 루트 이가 오잖아. 맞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마이, 이거 두 개 동류항인데 쌤 마이너스 있고 마이너스 있고 헷갈리는데요. 어, 그냥 플러스로 해. 이거 마이너스 삼이라고 쓰고 얘는 이분의 오에 루트 십이라고 해버려. 알겠습니까? 그럼 이거는 이분의 육이고 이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구제? 이분의 구 루트 이 플러스 여기 얼마겠습니까? 마이너스 되겠다. 그렇지? 이분의 육이니까 이분의 일 루트 십이 A 루트 이 플러스 B 루트 십이 된다고 그랬잖아요. 맞습니까? 이렇게 된다고 그랬잖아. 그래서 A는 얼마가 되고 이분의 구가 되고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됩니다. 이런 말이야. A 플러스 B 값은 얼마일까? 이분의 팔이니까 그 값은 사가 된다라는 이야기야. 사가 됩니다. 알겠죠? 얘는 자 보세요. 우리 어떤 공식이야? A분의 B 마이너스 C분의 D니까 얘는 당연히 뭐 되겠어? 두 개 곱하면 에이씨분의 비씨 마이너스 에이디 되는 거 아니야? 맞니 안 맞니? 이거 두 개 곱하고 이거 곱하기 빼기 이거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죠? 맞습니까? 예. 그래서 이 값을 계산해라 그러면 분모끼리 두 개는 먼저 뭐를 하나요? 곱하죠. 곱한단 말이야. 곱하니까 얼마 돼버려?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이 플러스 루트 이 되는 거 아니야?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죠? 이 값과 이 값을 뭐합니까? 곱하죠. 곱하면 얼마 돼버린데? 이 플러스 루트 이의 제곱이잖아. 맞죠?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루트 이와 이 마이너스 루트 서로 또 곱하죠. 맞지? 이 마이너스 루트 이의 제곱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밑에는 얼마 될까? 밑에는 합차의 공식 어떻게 됩니까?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니까 이가 되는 거죠. 앞에 거 얼마 되겠어? 사 플러스 사 루트 이 플러스 이죠. 마이너스 얼마 돼버려? 사 마이너스 사 루트 이 플러스 이란 말이야. 됐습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분의 육 플러스 사 루트 이 마이너스 여기는 얼마입니까? 육 마이너스 사 루트 이. 육과 육 없어지죠. 그럼 이분의 얼마 되겠어? 팔 루트 이가 되는 거야. 그 값은 사 루트 이가 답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되죠? 자, 유형 오 번에 보면 루트 삼의 소수 부분이 A죠.
자, 루트 삼은 이래 됩니다. 루트 삼은 뭐와 뭐 사이의 수입니까?
루트 이야.
루트 일, 즉 얼마? 일과 루트 사, 이 사이의 수죠. 그럼 루트 삼이라는 건 우리 알다시피 일 점 칠삼이잖아. 일 점 얼마 얼마. 우리 알고 있는 근, 근사값은 일 점 칠삼이잖아요. 그럼 루트 삼이라는 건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있을 건데, 맞죠? 맞지? 정수 부분이 일이 된단 말이잖아. 소수 부분을 영 점 칠삼이라고 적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알겠죠? 어? 루트 삼은 일 플러스 a야. 그래서 a는 얼마 되겠니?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이잖아. 요놈이 바로 소수 부분이란 말이야. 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루트 삼이라는 건 정수 더하기 소수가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소수 부분이라는 건 뭐에서? 루트 삼에서 정수를 빼면 되겠죠. 그러니까 루트 삼에서 루트 삼의 정수는 일이잖아. 이게 소수 부분이 된다고. 이해되지? 소수 부분. 이게 A 값이야. 이게 A라는 말이야. 이게 A입니다. A, A. 그 다음에 루트 오 마이너스 일이잖아. 자, 봐봐. 루트 오 마이너스 일은 앞에 있는 이 수 루트 오는 약 얼마쯤 됩니까? 루트 오는 루트 오는 루트 사와 루트 삼, 루트 구 사이의 값이지.
이 점 얼마 얼마.
여기는 이고 삼이 이 점 얼마 얼마잖아. 이 점 얼마를 일 빼면 일 점 얼마 얼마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맞지? 그러면 루트 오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은 정수 플러스 소수인데 정수 부분이 얼만데? 일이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정수를 b라고 그랬죠. 그럼 b는 얼마 되는 거야? b는 일 되는 거잖아. A 플러스 b 값은 a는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이고 b는 일이잖아. 값은 루트 삼이 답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되죠? 자, 유형 육 번을 보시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x분의 y 플러스 y분의 x의 값입니다. 얘는 통분하면 얼마 될까요?
X, Y.
엑스와이분의 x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이죠.
X 제곱 플러스 Y. 고쳤다.
얘는 엑스와이분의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이엑스와이가 된다라는 이야기야. 맞아요?
이엑스와이는 또 왜?
공식.
근데 X랑 Y
공식 봐라. X 플러스 y의 제곱은 얼마야? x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 아니야? 그럼 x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을 남기면 x 플러스 y의 제곱하고 이거 이엑스와이는 왼쪽으로 넘어가야 되겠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이렇게 된다고.
아, 빡치네.
이거 외워야 돼.
왜 외웠어요, 그거.
알겠습니까?
예.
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x 플러스 y는 얼마 될까? x 플러스 y는
네?
x랑 y랑 더하면
왜 더해요?
여기 필요하잖아. x 플러스 y가.
그냥 A 제곱, X 제곱, Y 제곱으로 해요.
맞죠?
제곱으로 해요!
그렇지? 그러면 x 플러스 y는 얼마? 이가 돼버리겠죠. xy는 얼마 되죠? 일 플러스 루트 이와 일 마이너스 루트 이죠. 그럼 얼마 돼? 이 공식은? 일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일이잖아.
마이너스 일,
그럼 이 값은 xy는 얼마가 되고 xy는
마이너스 일,
xy는 마이너스 일이고 x 플러스 y는 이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 되겠죠. 값은 마이너스 일분의 육, 마이너스 육이 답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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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
물론 다현이 말 맞다나 여기서 x제곱을 해도 돼요. 그렇지? 근데 이 식이 이거보다 더 복잡하면 이렇게 하는 게 더 좋겠죠.
에이,
자, 칠 번.
왜 마이너스 육이래?
일 번에 보면 두 가지 방법이 있을 거예요. 첫 번째 방법은 이런 거야. x를 여기다 대입하는 방법이죠.
진짜 개빡치는 거.
맞지?
너무, 너무 좋아.
자, 솔루션 일은 이렇게 되겠죠. x제곱 이 플러스 루트 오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 이 플러스 루트 오 플러스 오죠. 맞잖아. 그렇죠? 그럼 앞에 건 사 플러스 사 루트 오 플러스 오. 여기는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사 루트 오 플러스 오. 여기 얼마입니까? 구 빼기 팔은 일, 일에다가 오 더하면 육이잖아요. 이거 이거 없으니까 육이 된단 말이잖아. 자, 솔루션 이는 x는 이 플러스 루트 오잖아.
네.
이가 넘어오니까 얼마 되나요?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는 루트 오죠.
네.
양변을 똑같이 제곱할 수가 있죠.
제곱.
그렇지?
네.
여기 제곱하면 이건 풀면 얼마인가요?
X의 제곱 사 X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는 여기는 오가 되는 거죠.
네.
맞지?
네.
이 식에서 봐봐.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는 얼마인가요? 사가 넘어가니까 일이 되는 거잖아요. 맞지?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뭐야?
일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오라고 그랬잖아. 그럼 이 값이 얼마야? 일이지. 일 플러스 오는 그 값이 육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지 마요.
이해되죠?
적을 거니까.
예. 자, 유형 팔 번 문제는 겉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앞에 있는, 자, 이 면의 넓이는 얼마입니까? 여기 설명해 보세요. 자, 여기는 얼마죠? 이 넓이 얼마죠? 이 넓이? 여기 윗면의 넓이 얼마입니까?
뭐 곱하기 뭐 해야 되나요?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 플러스 육 곱하기 루트 삼을 해야 되겠죠? 여기 넓이는. 그렇죠. 그래서 첫 번째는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육 곱하기 얼마?
삼.
루트 삼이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두 번째, 이 넓이는 얼마인가요?
루트 삼 플러스
이 넓이는 얼마가 되는가요?
곱하기 루트 육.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육분의 얼마입니까? 루트 육이죠.
삼.
그 다음에는 얼마가 되죠? 어, 여기 넓이는 얼마 됩니까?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육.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육인가요?
어? 미친.
루트 삼 곱하기 얼마인가요? 루트 육인가요? 여기에 몇 배를 하면 되죠?
네.
여기에 두 배를 하면 되겠죠. 이 곱하기 얘는 얼마 됩니까?
답 사.
삼이죠. 여기는 루트 십팔이죠. 여기는 얼마인가요? 루트 십팔 플러스 여기의 값은 얼마죠? 육이 되죠. 이것도 루트 십팔이잖아. 루트 십팔. 루트 십팔의 값은 얼만데? 삼 루트 이잖아요. 얘도 삼 루트 이. 얘도 삼 루트 이. 그러면 이 곱하기 얼마 되나요? 구 플러스 구 루트 이가 되는 거잖아요. 이, 구, 십팔 플러스 얼마입니까? 십팔 루트 이가 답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